유월 달에 어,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셨나요? 어, 천구백팔십삼 년도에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입니다. 어, 기억하기로는 어, 휴일이었던 것 같은데, 음, 제가 팔십이 년도 팔월 이십일일 날 군에 입대를 했기 때문에 아마 요때 제 계급이 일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프로야구를 이렇게 내무반에서 잠깐 이렇게 시청하고 있었는데, 에, 자막이 뜨면서 부대 내에 갑자기 에, 그 비상벨이 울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막을 읽어주는 다급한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방송을 통해 울려 퍼졌습니다. 여기는 민방위 본부입니다. 경계경보를 발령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것은 훈련 상황이 아니라 실제 상황입니다. 지금 북한기들이 인천을 폭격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어, 메시지였습니다. 비상벨이 울렸고, 그리고 또 평소에 훈련하던 대로, 어, 초소에 이제 그 투입되기 위해 탄약통을 들고, 어, 그리고 전투 복장을 갖추고, 어, 지정된 초소에 뛰어 들어갔습니다. 원래 이제 늘 우리가 비상훈련을 하면서 비상시에는 어, 소지품을 몸을 가지고 그리고 어느 초소에 들어가야 된다, 누가 어느 초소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 매뉴얼에 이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탄약통을 들고 주저없이 제가 들어가야 될 초소를 향해서 뛰었습니다. 뛰어 들어가는데 평소보다도 막 굉장히 긴장되고 실제 상황이니까 막 목이 바짝바짝 마르더라고요. 그러면서 머릿속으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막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 생각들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전쟁이 벌어졌구나. 왜 하필이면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전쟁이 벌어졌지? <laughs> 아, 그리고 또, 야, 이대로 가면은 우리 가족들 얼굴을 내가 다시 볼 수 있을까? 또 한편으로는 우습게도 그 와중에, 야, 장가도 못 가보고 총각 귀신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런 생각, 이런 여러 가지 잡다한 생각들이 머리를 왔다 갔다 스치면서 지나갔습니다. 결국 그 사건은 미국기를 몰고 온 이웅평 대위의 귀순 사건으로 그렇게 밝혀지면서 그 긴장됐던 순간은 곧 해제되었지만 지금도 그 탄약통을 들고 뛸 때의 그 생생했던 긴장감이 아직까지도 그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국가 안보나 혹은 국민들의 생명에 위해가 되는 어떤 일들이 발생하면 나라에서는 무엇을 발령하느냐면 사이렌을 울립니다. 경보, 뭐 공습경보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경계경보라든지 하는 이런 경보음을 울려줍니다. 왜 울릴까요? 그냥 멍청하니 가만히 있다가 별안간 머리 위에 폭격기가 나타나 폭격하는 그런 상황 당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 넘어오고 있으니까 방공호를 찾아 들어가든지 아니면 각자 정해진 매뉴얼대로 준비태세를 갖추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경계 경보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런 경계 경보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세 천사가 나타나는데 이 세 천사가 경보의 메시지를 지금 어, 교회와 그리고 또한 성도들에게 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첫 번째 천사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그런 내용인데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시작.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 첫 번째 천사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영원한 복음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이 천사의 영원한 복음을 가진 이 첫 번째 천사의 메시지가 두 가지로 압축될 수가 있죠. 첫 번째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오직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하나님을 경배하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찬 혹은 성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같이 나누었던 바로는 성도는 누가 성도라고요? 예수의 뒤를 쫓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좀 다른 각도에서 성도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가 한번 조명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도는 누가 성도일까요? 교회에 나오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물론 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오늘 말씀에 의하면 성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 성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누군가 어려운 사람이 있고 그리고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는 그 앞에서 참 말과 행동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두려운 사람도 없고 어려운 사람도 없는 사람의 경우는 어떻게 말을 하냐면 아나무인으로 말을 하고 오만방자하게 행동하는 것이죠. 믿지 않는 불신자들조차도 하늘을 두려워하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흔히 한자 숙어 가운데 경천애인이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죠. 경천, 하늘을 공경하고, 즉 하늘을 두려워하고 애인, 사람을 사-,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조차도 하늘을 두려워하라 라고 그렇게 메시지를 주는데, 에, 오히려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일이 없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참 종종 봅니다. 지난번 성경 퀴즈 할 때였나요? 그 사회자가 이런 넌센스 퀴즈를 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겁없는 사람이 누구인가?
아, 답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즉 맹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답의 그 근거는 무엇이냐? 눈에 보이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그 넌센스 퀴즈를 냈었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정말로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실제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경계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교회도 나오고 하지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교회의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그 당시에 초대교회의 분위기를 잠깐 살펴보면 이런 분위기입니다. 우리가 이 그 교회 캐치프레이즈 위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바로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지금처럼 뭐 이렇게 교회라고 하는 특별한 건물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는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모였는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모이기도 힘쓰고 또한 집에서 떡을 떼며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서로 교제를 나누는 이런 아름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구제의 손길을 폈습니다. 또 선교를 해야 될 사람들, 선교를 위해서는 또한 선교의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구제하기 위해서는 빈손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아, 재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교회에 무슨 재물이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들이 소유한 땅을 팔기도 하고 재산을 팔기도 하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사도들 앞에, 사도들 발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즉 교회 앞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도들은 그것을 나누어서 구제를 하기도 하고 선교를 위해서 사용하기도 했던 것이죠. 그와 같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진 그 땅을 팔고 재산을 팔고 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사람들 마음 가운데 그 사람들을 공경하고 그 사람들을 존중해주는 그런 칭찬의 말들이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아마 그런 칭찬을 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도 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아, 이제 땅을 팔아 그것을 교회 앞에 헌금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근데 땅을 팔아서 막상 헌금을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거액인 거예요. 어, 이게 너무 거액이다 보니까 이거를 헌금하려고 그러니 좀 마음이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했느냐, 일부를 떼어서 숨겨놓고 나머지 금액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솔직하게 땅을 팔았는데 제가 일부분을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라고 사도들 앞에 고백했다면 그것만 해도 얼마나 아름다운 행위겠습니까? 얼마나 잘한 일이겠습니까? 아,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고 또 박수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또한 아름다운 덕이 될 수 있었겠죠.
문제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그 일부의 금액을 가지고 나와서 사도들 앞에 내어놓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것이 땅 판 돈의 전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성령께서 물론 그것을 아시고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그들을 책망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죠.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누구요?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을 했구나 라고 그렇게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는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누구를 두려워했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했겠죠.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심에 이 부부는 자기 자신들의 거짓말로 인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해 볼게요. 이 부부가 하나님을 정말로 두려워했을까요? 이 부부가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감히 이런 거짓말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도 다녔습니다. 땅을 팔아 거액의 헌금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무엇을 두려워했을까? 말씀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그 부부가 두려워했던 것은 사람들의 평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런 생각이 그 부부의 마음속에 있지 않았겠습니까? 남들은 땅 판 돈 다 내놓는데 우리가 일부만 내어놓았다고, 내어놨다고 하면 사람들이 째째하다 그러지 않을까? 사람들이 오히려 박수치기보다는 뭐 그 다 드리지 그거 일부만, 일부만 드렸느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 아마도 우리가 땅 판 돈 전부를 내놓았다고 해야 사람들이 우리에게를 칭찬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그 부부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평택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누구를 두려워하십니까? 혹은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들이 행동하고 결정하고 말을 할 때에 무엇을 의식하며 말을 하고 결정하고 행동을 하십니까? 사람들의 눈과 혹시 사람들의 평가를 두려워하며 그렇게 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의 눈을 두려워하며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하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에게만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영원한 복음을 가진 첫 번째 천사의 메시지였어요. 자, 이 첫 번째 천사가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던졌다면 그 당시의 상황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두렵지 않아, 않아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걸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제 자녀에게 야, 그만 놀고 빨리 공부하지, 공부 좀 하지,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발했다 칩시다. 굉장히 열심히 밤새워서 공부하고 있는 내 자녀에게 내가 너 공부 좀 하지 이러겠습니까? 아니면 막 팽팽 놀고 있는 내 자녀에게 너 공부 좀 하지 그러겠습니까? 공부를 안 하니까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발하는 것이겠죠? 마찬가지로 이 첫 번째 천사가 이런 메시지를 발한 다, 배경에는 그 당시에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문제를 조금 더 한번 확장시켜서 한국 교회와 우리 평택제일교회를 놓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정말로 두려워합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평판이나 혹은 내 이익이나 내 명예나 이런 것들을 더 존중하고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조금 더 확장해 볼까요? 한국 사회는, 지금 한국 사회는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사회일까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아마 이 작금의 한국 사회를 보면 정말로 이 경보 사이렌이 울려도 요란하게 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동성애의 확산과 허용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심상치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유월 초에 그때 한참 메르스가 그 기승을 부릴 때 아닙니까? 모든 사람들이 모임을 자제할 그때에 서울 광장에서 동성애자들이 동성애 축제를 벌입니다. 퀴어 축제라고 하는 것이었죠. 명목은 소수 인권과 선진화된 시민의식이다라고 하는 명목으로 어, 그 축제를 벌였습니다. 서구, 서구는 지금 어떻습니까? 특히 기독교 전통을 가진 유럽 대륙의 대다수 국가에서 이미 동성 결혼, 즉 남자와 남자가, 여자가 여자와 이렇게 결혼하는 동성 결혼이 허용되면서 이 반동성애에 대한 윤리적 기준이 이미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미국은 어떤가요? 미국도 거의 무너졌습니다. 한국도 이제 거의 예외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을 향하여 지금 이런 놀라운 쓰나미가 밀려오고 있는 것이죠. 유럽의 전통적인 보수적인 캐톨릭 국가였던 아일랜드가 국민투표를 통해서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아일랜드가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면서 유럽 대륙의 대부분의 나라가 동성결혼을 허용하게 됐습니다. 오히려 동성결혼을 허용하지 않는 사람들, 반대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면 꼴통이라 그러고, 그리고 인권을 모독하는 자들이라 그러고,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동성결혼을 법으로 인정하는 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총 이십 개국으로 늘어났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대부분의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냐면 기독교 전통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 그리고 캐톨릭 전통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에요. 동성애를 반대하는 나라들은 오히려 어디에 몰려 있는가? 이슬람권에 지금 몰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동성애를 인정하는 이 이면에는 어떤 무엇으로 포장돼서 나오느냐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소수자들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소수자들의 인권을 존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얘기입니까? 소수자들의 인권을 존중하고 그들을 보호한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 이야기입니까마는, 그런데 이것이 교묘하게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죄악을 행하는 자들을 그것으로 인권으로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여러분들 가운데는 아마도 지금도 이렇게 설문조사를 해보면 이 가운데 있는 대다수의 분들은 아마 동성애에 대하여 반대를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의 자녀는 지금 어떤 실태에 와 있는지 아십니까? 작년에 기독교 매체가 글로벌 리서치에 의뢰해서 설문조사를 합니다. 중고생 종교의식 조사를 진행한 결과 윤리 항목에서 동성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퍼센티지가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사랑하면 동성애가 가능하다라는 응답한 청소년이요, 비독 그 교회 다니지 않는 청소년들 가운데서 육십오 점 팔 퍼센트, 교회 자녀 역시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사랑한다면 동성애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 뭐 아직까지 유초등부는 그렇다 하더라도 중고등부에서 우리가 이런 교육을 지금 강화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다음 세대의 동성애에 대한 의식이 이와 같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근데 이런 급속적으로 동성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 이면에는 무엇이 있느냐면 소수자의 인권이라고 하는 그런 포장이 있다는 것이에요. 동성애가 가면을 쓰고 나타났는데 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억압, 억압받는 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것은 참으로 훌륭한 일이고 권장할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문제의 핵심은 어디 있느냐 하면요, 사람 중심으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느냐, 바로 이 선택의 문제를 우리들에게 던져주고 있는 아주 핵심적인 이슈가 바로 이 동성애의 이슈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소수자가 존중받아야 된다. 일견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 속을 뒤집어 보면 어떤 전제가 있는지 아십니까? 그 소수자의 인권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그 소수자의 인권이 존중받기 위해서 하나님 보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은 던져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전제의 조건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말을 하든 그것이 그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할 수 있겠지만 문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자처하는 이 교회 내에서도 스물스물 그런 어, 소수자의 인권이라고 하는 측면으로 어, 이런 어, 합법화된 죄악들이 교회 안으로 기어들어오고 있고, 종래에는 나중에는 동성애를 반대하게 되면 이미 서구에서 그러는 것처럼 어, 수구 꼴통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어, 인권을 모독한다 그러고, 그리고 심지어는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우리 한국 사회에도 도래할 때가 그리 먼 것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말이 조금 좀 어렵죠? 조금 쉽게 말씀을 풀어드리면 이런 것입니다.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자, 여자들이 결혼하고 여자들이 사랑할 대상은, 결혼의 대상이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성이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순리대로라고 하는 이 성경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들도 순리대로 남자와 사랑하고 남자와 결혼할 것을 바꾸어서 역리로, 즉 여자와 여자가 부끄러운 일을 행하고, 이십칠 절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즉 여자들과 함께 사랑을 빠지고 여, 여자와 함께 결혼하고 하는 이런 것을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동성애는 반드시 버려야 할 죄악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못 박습니다. 창세기의 소돔과 고모라가 바로 이런 어, 동성애로 인하여서 또한 어, 만연했던 그런 도시였음을 우리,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은 심지어는 동성애를 행하는 사람들을 돌로 쳐 죽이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동성애에 빠졌으니까 너는 동성애냐? 너 악마 같은 인간이구나. 이렇게 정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누군가 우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당신은 당신의 자녀가 그렇게 동성애에 빠졌어도 그렇게 돌을 던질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구분을 잘해야 됩니다. 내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죠. 아무리 못된 짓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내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자녀가 동성애에 빠져 있다면 동성애 그 자체는 죄악입니다. 거기서부터 벗어나게 내 자녀를 권면하고 눈물로 기도하는 것, 그것이 부모된 자의 그런 태도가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동성애에 빠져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가 그 사람 자체를 미워해서는 안 되고 그 동성애 자체는 분명한 죄악이기 때문에 그것을 밝혀주고 그 사람이 동성애에서부터 빠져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기도해주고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유, 우리 목사님이 무슨 뭐 동성애에 관련된 그런 설교를 하시나? 아니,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사실 핵심은요, 동성애가 아니라 무엇을 지금 샘플로 지금 이 동성애를 그 말씀드리냐 하면 인본주의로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것이냐 사람을 두려워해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이 문제를 여러분들 앞에 던져드리기 위해서 동성애의 문제를 제가 샘플로 가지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한국 사회에서, 지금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평택 사회에서도 우리에게 아주 치열한, 오늘도 우리에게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다. 그 영적인 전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인가 선택할 때마다, 우리가 무엇인가 행동할 때마다, 우리가 무엇인가 말을 할 때마다 우리는 선택해야 되는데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될 것인가? 사람들의 평가와 사람들의 평판과 아니면 내 이익과 내 재물을 위해서 선택을 하고 말을 하고 결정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중심으로 결정하고 선택해야 될 것인가? 이 싸움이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에서 세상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본주의를 선택하라고, 사람을 선택하라고, 사람이 가장 소중하고 사람이 가장 존중받아야 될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견 그럴듯하지만요, 거기에 함정이 있어요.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것은 맞습니다. 사람이 존중받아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존중받아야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줄 아는 것, 그것이 삶의 먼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사람들의 평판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내 이익이 아니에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바로 하나님 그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이것이 마땅히 우리가 취해야 될 오늘 우리의 전쟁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 첫 번째 천사의 또 다른 메시지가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으니 오직 그분만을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칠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칠 절 말씀 시작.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여러분, 마지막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명에도 마지막이 있듯이 하나님의 역사의 섭리에도 분명한 마지막의 때가 있습니다. 남자들이 잘 꾸는 아주 황당한 꿈이 있습니다. 어떤 꿈인지 혹시 상상하십니까? 남자분들은 아마 제가 얘기하면 아마 이렇게 어 그래 이렇게 수긍하실지 모르겠어요. 남자들이 잘 꾸는 황당한 꿈은, 꿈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분명히 군대 갔다 왔는데 제대했는데 꿈에서 다시 징집당하는 거예요. <laughs> 꿈에서 소집서가 날라와가지고 통지서가 날라와가지고 군대 들어가는 거예요. 꿈에서도 어, 분명히 나 제대했는데 분명히 군대 갔다 왔는데 군대 또 가야 되는 거예요. 막 그렇게 발버둥 치다가 어, 잠에서 딱 깨어나면 한숨을 내쉬죠. 다행이다. 사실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근데 여러분, 또 다른 황당한 꿈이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이제 제 경우인데, 제가 꾸는 또 다른 황당한 꿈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학교를 갔습니다. 학교를 갔는데 아무런 준비도 안 돼 있는 상태인데 그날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 꿈에서. 그리고 어, 시험 범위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어, 그리고 시험 치어야 될 내용이 뭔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뭐 꿈에서 내가 무슨 공부를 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막 당황해가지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시험 보는데 빵점 맞겠네? 막 이렇게 허둥지둥 허둥지둥 되다가 잠에서 깨나면, 깨나면 또다시 휴, 사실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우리들에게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런 대비도 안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그 심판의 때가 우리들에게 닥쳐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얘야, 네 인생의 답안지 좀, 좀 나한테 좀 보여다오 그러는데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나는 시험 범위도 모르겠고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는데요. 그렇게 그 당시에 변명을 하겠습니까? 그건 꿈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이건 꿈이 아닌데 더 이상 기회가 없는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천사는 우리들에게 시험지를 제출해야 할 심판의 날이 이르렀다라고 경계 사이렌을 우리들에게 또한 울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우리에게 준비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까지 휴, 다행이다. 이렇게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우리에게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에게 기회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내 인생의 답안지, 내 인생의 답안지의 여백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써 내려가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첫째, 오늘 두 번, 두 가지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첫째는 사람 중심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냐. 사람 중심이라는 말은 거기 내 이익도 들어가 있고 내 명예도 들어가 있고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나 중심 혹은 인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여러분들의 답은 무엇입니까? 일 번 사람 중심, 이 번 하나님 중심. 몇 번? 답이 흐릿합니다. 몇 번입니까? 아, 그래도 역시 답이 흐릿합니다. 한 번만 더 여쭤볼게요. 일 번 사람 중심, 이 번 하나님 중심. 몇 번입니까? 네, 할렐루야. 분명하게 대답을 하십시오. 분명하게 결단을 하십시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심판의 때가 이르렀으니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요란한 경계 경보를 지금 첫 번째 천사가 이 경계 경보를 울려주었으니 이 경계 경보를 듣고 대처하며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 주시옵소서. 심판의 때가 이르렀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